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레스터 토트넘 축구와 관련하여서 레스터는 지난 번리전이 코로나로 인해서 취소가 되었으며 토트넘 역시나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가 상대의 선수 부족으로 인해서 취소가 됐었습니다. 레스터는 컵대회에서 왓포드를 제압을 하고 다음 라운드로 올라갔으며 틸레만스의 알브라이턴, 메디슨 등 팀의 주축의 선수들이 모두 골맛을 본 경기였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의 부상과 코로나 차출 등으로 인해서 전력 누수가 작지 않으며 은디디와 아마티 이헤아나초가 네이션스컵 차출로 팀을 비웠고 바디는 당분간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공격진의 다카가 돌아왔고 센터백 소연지가 긴 부상을 털고 돌아와 팀 수비를 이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토트넘은 리그에서 최근에는 무패를 이어가며 구 위에서 육 위까지 뛰어올랐습니다. 좀처럼 리그에서 골을 만들지 못하던 케인이 최근 네 골을 몰아넣었고 콘테의 철학이 팀에 잘 녹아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격진의 핵인 손흥민 선수가 부상의 여파로 이월에나 복귀를 할 것으로 보기에 레길론과 모우라 등이 케인을 지원해야 합니다. 지난주 일정에서는 첼시에 패하며 리그컵 준결승에서 탈락을 하였고 그렇지만 부상으로 빠져있던 베르바인이 이 경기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레스터 토트넘 이 두 곳에 있어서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공백 속에서 모우라가 부진하면서 케인이 전방에서 고립이 될 수 있습니다. 레스터 역시나 바디와 이헤아나초의 공백이 아쉽기도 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 같은데 레스터는 전력에 대한 누수가 있지만 쇠엔지와 듀스버리홀 등이 돌아오기에 수비적 안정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틸레만스와 메디슨 등 모든 빅클럽이 주목을 하는 중앙에서의 자원들이 토트넘과 자웅을 겨룰 수 있으며 케인이 건재하지만 공백 속에서 공격에 대한 흐름이 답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레스터는 리그에서는 십일 호 무패 승패승 최근의 경기들을 살펴보게 되면 몇 시즌을 놓고 본다고 해도 단연 최악의 시즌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리버풀을 일 대 영으로 잡은 것은 놀라웠으며 그렇지만 이를 제외하게 되면 상위 다섯 팀을 상대로 하여서 오 패로 매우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특히나 실점에서 크게 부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은 실점에 대한 기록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뉴캐슬전 승 이전까지 십사 번의 경기에서 무실점이 없었으며 홈에서도 오 위 이상 팀을 상대로 하여서 사 번의 경기에서 육 실점을 좋지 않습니다. 우선적으로 실점에 대한 기대값이 일 점 칠육으로 상대에게 찬스를 많이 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기당 십오 점 팔 개의 슈팅을 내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는 밑에서 삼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스터 토트넘 축구 최근 콘테 휘하에서 공격력이 슬슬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보게 된다면 부담스러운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수비진 공백에 있어서 매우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레스터 팀이 공세를 잘 버틸 수 있을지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다실점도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득점에 대한 가능성이 적은 곳으로 레스터의 득점력은 삼십일 득점으로 중상위권은 되는 성적입니다. 그렇지만 주포바디 선수의 결장이 유력하며 대체자 이헤아나초도 국가대표로 차출이 되어 있는 상황으로 기복이 좀 심해졌다고 한들 확실한 해결사가 부재한 상황에서 수비 지향적인 토트넘을 뚫기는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수마레 바디, 에반스 페레이라, 버트란드 카스타뉴, 포파나, 아마티, 이헤아나초, 맨디 은디디 선수입니다. 전멸부터 시작을 하여서 공격진, 중원 수비진 모두 쓸려나갔으며 이미 엔트리 최소의 인원 문제로 인해서 경기가 연기가 되었었는데 엔트리 공백이 아직까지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스타팅으로 누가 나올지도 궁금할 정도입니다. 다음으로는 토트넘 리그에서는 육 위로 승무승무승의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스터 토트넘 감독을 교체를 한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중이며 비록 지금은 육 위의 자리를 하고 있지만 연기가 된 두 경기를 모두 잡아내게 된다면 곧바로 사 위까지 수직으로 상승을 합니다. 리그에서 팔 번의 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어서 기세도 매우 좋은 상황으로 보여지며 엔트리 공백이 심한 레스터를 상대로 하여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의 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높은 곳으로 물론 최근의 두 경기에서는 이 득점에 그치기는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무패의 기간 동안을 보게 되면 팔 번의 경기에서 십삼 득점으로 멀티골 득점에 대한 경기가 다섯 경기나 됩니다. 최근에 수비가 아예 무너져버린 레스터를 공략을 하는 데에 있어서는 충분하며 손흥민 선수가 나오지 못하지만 누누 감독 체제에서 한 골에 그쳤던 케인의 폼도 제법 올라온 상태입니다. 다득점에 대한 전망도 밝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실점의 가능성은 적은 곳으로 일단 콘테 특유의 삼백 시스템을 가동을 하면서 데이비스가 왼쪽 스토퍼로 기용이 되었고 컵대회 첼시전에서 가장 많은 인터셉트인 삼 회를 기록을 하면서 완전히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상대팀의 주포와 대부분의 공격에 대한 자원들이 결장을 할 예정이라는 것도 좋은 징조입니다. 무실점에 있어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결장자는 로메로, 손흥민, 스칼렛 다이어, 레길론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공백은 아쉽지만 힐 모우라로 대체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다만 수비 지역에서 공백이 눈에 띄며 탕강가 산체스 데이비스가 삼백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레스터 토트넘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